안녕하십니까. 더금융서비스 퍼스트 사업단 동해바다에 해성처럼 나타난 희망 파트너 강릉 해성지점을 맡고 있는 이승수입니다. 네, 저는 2005년도 대한생명에 입사를 하게 됐고요. 현재 20년째 보험일을 하고 있고 2023년 3월 달에 더금융서비스와 손을 잡고 강릉 해성지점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거의 3분의 2 이상을 일을 하면서 참 이 보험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좀 많이 느끼게 되고, 과거의 보험이라는 성격과 현재의 성격은 다르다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과거의 보험이라 하면 단순히 지인의 학연에 엮여서 금융상품이 아닌 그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매개였다면, 현재의 보험의 가치는 정확한 보장 분석을 통해서 위험과 우연의 사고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강원도 지방에 있어서 이제 많은 선후배 계신 분들하고 이제 교류를 하고 애로점과 그런 피곤함을 많이 듣거든요. 어떤 부분인지를 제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고, 같이 일하고 계시는 영업 가족분들의 그분들이 누려야 할 최선의 가치를 꼭 드릴 수 있는 지점을 운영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물론 강릉의 우리 해성 지점에 특화된 이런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한 분 한 분 지금 영업 가족분들의 경력이 최하 10년 이상의 된 분들이 많으시고, 보상이 제대로 원활하게 지급되지 않은 문제가 발생한다고 하면 한 분 한 분의 또 경험치가 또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강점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객님께 컨설팅 하는 데 있어서 어떤 회사는 암이 특화되어 있고 어떤 회사는 뇌나 심장 쪽에 특화되어 있고 각 회사마다 장단점이 존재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고객님 한 분의 부족한 부분을 각 회사마다의 또 그 맞는 상품과 맞춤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갈증을 해소를 할 수 있는 회사는 더금융서비스가 가장 이상적인 회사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단순히 보험계약 체결뿐만 아니고 거기에 따른 소득이 뒷받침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확한 수수료, 투명한 수수료가 많은 설계사분들이 우리 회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 회상 지점의 식구가 되실 분들 또한 저와 동반 성장을 꿈꾸는 분들은 FC로 입사를 하셨지만 팀장, 지점장, 본부장까지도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금융은 퍼스트다.